Please check your seatbelts, your seat backs in upright position for takeoff. Thank you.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구의 보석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배우는 지리 수업을 맡은 교사 양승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유네스코 많이 들어봤죠? 유네스코란 유엔 산하의 기구인데 교육, 과학, 그다음 문화 이런 내용들을 보존하고 앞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잘 전달하자 이런 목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국제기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유네스코에서는 자연유산 그리고 문화유산 그리고 이 두 가지가 합친 복합유산을 지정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별로 우리나라에 이렇게 좋은 자연유산, 문화유산이 있어요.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유네스코 기관에서 특정 기준에 따라서 평가를 하고 그리고 그 기준을 통과하는 지역에 대해서는 세계 자연유산 그리고 문화유산으로 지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이런 관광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리 관련 개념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사진을 한 장 들고 왔습니다. 한 장이 아니고 네 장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참여한 이 축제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혹시 이 축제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을까요? 예, 아는 친구들도 있네요. 바로 보령 머드 축제입니다. 그래서 머드 축제에 참여해서 쌤 몸에다가 머드를 묻히고 그리고 즐겁게 이렇게 사진을 찍은 장면인데요. 여러분들 머드, 우리말로는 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머드를 피부에 바르는 이유는 이 머드에, 뻘에 굉장히 다양한 이런 미네랄 성분들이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화장품의 원료로도 이렇게 이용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뻘이 분포하고 있는 대표적인 지형인 갯벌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학습 주제를 같이 한번 보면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갯벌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갯벌 분포에 대해서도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갯벌이 어떤 방식으로 형성되는지 갯벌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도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갯벌이 어떤 가치를 지는지도 같이 한번 살펴볼 생각입니다. 자, 먼저 세계의 갯벌 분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우리나라의 황해 갯벌이 있고요. 그 다음 유럽에도 우리 북해 연안에 갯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캐나다 동부에 굉장히 유명한 또 갯벌이 있는데요. 이따 쌤이 뒤에 펀디만이라는 곳을 또 소개를 할 겁니다.
그 다음 미국 동부 조지아 연안에도 갯벌이 형성되어 있고요. 아마존, 우리 브라질의 아마존 유역에도 세계적 규모의 갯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5대 갯벌 중에 우리나라에 있는 황해안에 있는 갯벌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다. 이런 내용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여러 갯벌 중에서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갯벌이 있습니다. 총 4군데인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면 북쪽에서부터 서천갯벌, 고창갯벌, 신안갯벌, 보성 순천갯벌이 이렇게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천, 고창, 신안, 보성, 순천. 그래서 주로 이제 황해안과 남해안에 이렇게 갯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동해안은 이 조수간만의 차가 크지 않아서 갯벌이 잘 발생할 수 없는 그런 자연적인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갯벌의 면적을 보면 서천갯벌, 고창갯벌, 그리고 신안갯벌이 굉장히 넓은 구역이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보성, 순천갯벌도 이렇게 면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신안은 천사의 섬으로도 유명하죠. 굉장히 많은 섬들이 있고 이 섬 사이사이에 갯벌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세계 자연유산을 소개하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 갯벌의 다양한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선생님이 조금 멋지고 아름다운 사진들로 추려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는 이곳은 신안에 있는 창갯벌입니다. 그래서 모래와 함께 이렇게 갯벌이 쌓여 있는 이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순천입니다. 순천에 있는 세립질. 우리가 세립질이라고 하면 굉장히 미세한 이런 미세한 퇴적물을 우리가 뭐 세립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미세한 이런 뻘들이 퇴적되어 있는 이 갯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굉장히 철새들이 이렇게 쉬고 있는 장면을 하늘 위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서천에 있는 이 갯벌입니다. 그래서 모래톱 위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도요새들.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얘기를 하죠. 그래서 철새의 이런 쉼터가 되는 곳이 이 갯벌로서의 굉장히 또 큰 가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은 신안 갯벌에 형성되어 있는 이 자갈 선형체. 그래서 여기는 갯벌이 형성되면서 자갈과 모래가 또 일정한 방향으로 쌓여 있어서 이게 또 세계적으로 굉장히 희귀한 그런 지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네 가지, 우리 네 개의 갯벌의 이런 사진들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한국 갯벌이 갖는 이런 탁월하고 보편적 가치, 이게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 철새들이 이동하는 중간 기착점으로서의 가치가 있다. 그래서 봄철에는 남반구에서 출발한 철새들이 우리나라 이런 갯벌에서 한번 쉬었다가 다시 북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반면에 가을철에는 이 북쪽에서 철새들이 출발을 해서 우리나라에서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남반구로 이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갯벌에서 이런 새들이 쉬고 먹이 활동을 하고 이런 생태적 가치를 인정받아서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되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네스코 이 외국 사이트에 들어가도 이 새들 사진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태적 가치, 새들이 쉬어가는 이런 장소로서의 가치가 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새는 굉장히 크죠. 여러분들 거의 1m가 넘는 이런 키를 자랑하는 이 두루미라는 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새부터 작은 새까지 굉장히 다양한 새들이 방문을 한다. 자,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도 지정되어 있는 와덴해 갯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지도만 보고는 어떤 나라가 해당되는지 좀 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우리 와덴해라는 것은 여기 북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유럽 입장에서 북쪽에 있는 바다라고 해서 영어로는 North Sea, 북해라고 하는데 북해 연안에 이렇게 만들어진 이런 모래 갯벌입니다. 그래서 갯벌 중에서는 제일 먼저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2009년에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와덴해 갯벌은 총 세 나라에 걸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덴마크, 그 다음 독일, 네덜란드 이렇게 세 나라의 해안가 쪽을 따라서 갯벌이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앞에 보면 모래 사장 같죠, 여러분들. 그래서 모래 갯벌이라는 이 독특한 갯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많은 새들이 여기서 쉬었다가 먹이 활동을 하고 또 이동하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 굉장히 귀엽죠. 바다 표범, 예, 그리고 돌고래 이런 포유류도 이 해안에서 많이 서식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쌤이 이게 찾아보면서 여기 visit center라고 이 방문객들이 이용하는 이런 센터가 있는데 방문객들이 여기 방문을 하고 여기서 허락을 구한 뒤에 들어갈 수 있답니다. 그래서 함부로 여기 들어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 나라에 걸쳐서 한 60여 개의 이런 방문 센터가 만들어져 있다. 그래서 허락 없이 그냥 들어가다가는 제지를 당할 수 있거나 벌금을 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갯벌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사진을 보시면 강이 있고요, 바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을 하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강들 중에서도 퇴적물질들이 바다로 유입이 되는데 퇴적물의 유입량이 많은 지역, 그 다음 또 바닷가의 조수간만의 차가 큰 지역, 이런 자연적인 조건이 형성이 되면 갯벌이라는 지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퇴적물이 이렇게 바다 쪽으로 흘러나옵니다. 그러면 바다 여기저기 이런 퇴적물질들이 이렇게 떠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바다에서 우리 밀물, 그 다음 썰물, 이런 또 조류라고 하는 바닷물의 움직임이 있죠. 그래서 밀물과 썰물을 반복하면서 이 물질들이 떠다니다가 물질들이 이렇게 잔잔한 그런 바닷물의 흐름이 형성될 때 이때 해안 근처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이는 이런 지형을 우리가 갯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갯벌을 이해하려면 여러분들이 왜 선생님 바닷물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리고 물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이런 흐름이 왜 생겨요? 자연스럽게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을 텐데요. 조석의 원리, 여러분들 이런 거 중학생 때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과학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이 간략하게 설명을 하면 당기는 힘, 자, 우리가 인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앞에 보면 달이 있습니다. 달도 지구를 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물론 지구도 달을 당기는 힘이 있겠죠. 그래서 이 당기는 힘에 의해서 해수면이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풀어 오른 지역에서는 해수면이 올라가고 이 반대 지역에서는 해수면이 낮아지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high tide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우리가 물이 올라가는 그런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물이 찼을 때를 만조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 low tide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물이 빠진 시점, 물이 낮아진 상태, 간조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 한번 보면 해안선이 있습니다. 자, 우리 쌤이 말을 했죠. 물이 찼을 때를 우리가 어떤 상태라고 한다? 맞습니다. 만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물이 빠진 상태를 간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만조와 간조가 이렇게 두 번, 우리나라에서는 두 번 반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만조와 간조 사이에는 바닷물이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만조와 간조 요 차이를 우리가 조수 간만의 차, 줄여서 조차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만조에서 간조 때는 물이 빠집니다. 이렇게 물이 빠지는 바닷물의 흐름을 썰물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간조에서 만조로 갈 때는 물이 점점점 차오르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이런 흐름을 밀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썰물과 민물이 계속 반복을 하면서 이 작은 미세한 퇴적물들이 이 땅에 쌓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앞에 보면 만조 때는 물에 잠겼다가 간조 때는 드러나는, 선생님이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한 요 지역이 이제 갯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갯벌이 왜 만들어지나요? 하루에 두 번 만조와 간조가 반복이 돼요. 그래서 물이 천천히 들어왔다가 천천히 빠지는데 그런 과정에서 미세한 이런 흙들이 이 땅에 퇴적이 돼요. 그렇게 갯벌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 사람들이 걸어 다니고 있죠, 여러분들. 만조 상황입니다. 물이 빠져 있을 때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제 물이 차게 되면 만조 때는 이렇게 여러분들 물이 많이 들어오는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6시간 간격으로 만조와 간조가 이렇게 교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한 6m 정도, 6m 정도 이런 조수간만의 차를 보이는데요. 선생님이 아까 앞쪽에서 설명했던 캐나다 동부에 있는 펀디만이라는 곳에서는 전 세계에서 이 조수간만의 차가 가장, 가장 큰 곳입니다. 그래서 16m까지 조수간만의 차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뒤로 가야 되죠. 자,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 갯벌 위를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밀물이 만들어지고 이제 만조 때는 이렇게 물이 가득 찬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쌤이 동영상으로 보여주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운데 물이 저 멀리서 들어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물을 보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도망치듯이 이렇게 이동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캐나다의 펀디만에서는 이렇게 큰 조수간만의 차를 이용해서 이런 관광산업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갯벌이 넓게 분포하니까 머드가 많겠죠. 여기서도 사람들이 머드를 피부에 바르는 또 그런 관광, 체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갯벌의 생태적 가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갯벌은 굉장히 다양한 이런 생물들이 서식하는 그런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 계속 얘기했던 철새도 있지만 이런 물고기, 어류도 있고요. 그 다음 어패류, 우리 조개류도 굉장히 많이 갯벌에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생명체들이 살아가는 생태적 가치가 있다.
자, 그 다음 환경적 가치입니다. 갯벌은 여러분들 이 물을, 오염 물질을 정화하는 기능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래서 바닷가 주변에 이런 오염된 물질들이 갯벌을 통해서 중금속, 유기물, 영양염류 이런 물질들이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깨끗한 이런 물을 만들어낸다. 갯벌이 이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 카본이라고 갯벌에 사는 이 식물과 이 퇴적물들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이런 저장하는 그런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이산화탄소를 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후변화 이런 것들을 완화시키는 이런 환경적인 그런 역할도 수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갯벌의 경제적 가치입니다. 그래서 갯벌에서 조개, 새우, 게 이런 수산물이 많이 잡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갯벌의 경제적 가치를 2조 정도, 1년에 한 2조 정도로 이렇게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갯벌에서 또 다양한 체험활동, 그리고 관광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생태 관광지로서도 이 갯벌이 가치를 갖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갯벌을 우리가 땅으로 바꾸는 그런 작업을 간척 사업이라고 하는데, 아까 쌤이 같이 살펴봤던 유럽의 와덴해 그쪽에서는 이미 간척했던 땅들을 다시 갯벌로 복원시키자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래서 역간척이라는 이런 단어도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넓은 분포의 갯벌을 가지고 있고 이런 갯벌을 어떻게 잘 이용하고 잘 보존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갯벌의 형성 과정, 세계적인 갯벌, 이런 갯벌의 가치, 이런 내용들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이죠, 여러분들? 제주도 돌하르방인데 그리고 제주도의 해변이 보이죠? 이 제주도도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그런 지역이 세 군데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주도의 자연유산과 함께 화산 지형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구의 보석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배우는 지리 수업 열심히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Please take your seatbelt and your seat back in upright position for takeoff. Thank you.